안녕하세요. 쫀득 달콤콤콤 경단일기 김자매입니다. 제가 오늘 마지막 방송을 하고 스태프들한테 너무너무 큰 선물을 많이 받았는데 정말 너무 감동적이었고 진짜 눈물을 뚝뚝뚝 흘렸지만 그 자리에서 또 선물을 제대로 못 봤어요. 그래서 지금 집에 와서 남편 시켜가지고 선물을 하나하나 좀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일단 가장 먼저 너무 획기적이고 <laughs> 너무 눈에 번쩍 띄었던 선물 중에 하나는 바로 <laughs> 나 이거 인스타에서만 봤거든? 보통은 이제 결혼식, 요거 달고 결혼식 간 사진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일단은 요 리본을 두 개를 받았는데 그동안 라이브 챌린지 끝! 이제 엿은 누가 파나? 이게 그거야. 나 옛날에 그 정말 라이브 최초로 엿 방송을 한번 해봤거든.
음, 음,
진짜 먹는 엿. 정말 절망적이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와가지고 되게 기억에 남는 막 엿 먹어라!
음,
이러면서 팔았었거든. 근데 정말 약간 라이브의 한 획을 그은 방송이었는데 그 방송을 또 기억해 주시고 요거를 만들어 주신 거고.
음, 음. 생방송에서 욕했어?
아니 엿 먹어라 이랬어. 엿을 파니까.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내가 오빠 목소리 나오라는 소리 안 했는데 말 잘 타네. 자, 그리고 이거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호주 라이브계의 큰 별 김자배 호주로 지다 잘가. 근데 이것도 감동적인 게 뭐냐면 사실은 저는 그동안 김소연으로 활동했거든요. 쇼호스트에서 일을 할 때는.
음,
근데 김자배는 사실 저의 SNS 상에서 또 다른 이게 뭐지? 부캐라고 하나요?
자,
어? 세계관? 또 다른 세계관?
부캐, 부캐.
부캐.
음,
<laughs> 부캐인데 또 센스 있게 요 부캐로 이름을 달아줘가지고 또 요런 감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귀여웠던 거는 요 두 개를 또 우리 PD 중에 세연님이랑 가람님이랑 너무너무 귀여운 PD 두 분이서 목에 달고 나와가지고 더 감동이 또 두 배가 되었죠.
<laughs>
자, 이건 이렇게 놓고. 그리고 제가 최근 들어 이게 유행인가 봐요. 케이크를 받았는데 케이크에 제가 잼라이브 초창기 시작할 때 찍었던 급하게 스튜디오에서 그 가람피디님이 찍어줬던 사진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케이크에 아까 초 꽂았던 구멍이긴 한데 이렇게 케이크를 만들어준 거예요. 예쁘지?
예쁘다.
우리 남편도 이런 건 나한테 준 적이 없는데.
음, 음,
맞지? 응이 다야? <laughs> 아무튼 이거 너무 고맙습니다. 이런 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나 싶어요. 함께한 모든 방송이 좋았다.
음,
이거 도깨비 대사인가? 함께한 모든 날이 좋았다 이게 그건가?
음.
아닌가? 모르겠네. 아무튼 이것도 너무너무 기억에 남는 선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꽃다발도 받았는데, 사실은 이 꽃을 지금 누가 준지 모르겠어. 꽃을 누가 준지 모르겠네. 그리고 이 꽃은 카드가 있어요. 소연님, 호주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함께 방송할 수 있어서 감사했어요. 건강하세요. 잼라이브.
오.
감동이야. 사실 우리가 최근에 결혼을 했잖아. 근데 그때도 잼라이브 팀들이 되게 근사하게 파티도 열어주고 꽃 선물도 주시고 했는데 사실 이게 쉽지 않잖아?
음, 음, 음,
이게 출연진한테 이렇게 또 큰 정성 쏟아주는 거?
그치.
그래서 너무 의미가 있네요.
음,
벌써 꽃 선물을 두 번째 받는답니다. <laughs> 아, 너무 감동적이야.
음,
눈물. 주책이야, 주책. 그리고 자, 여기 또 선물을 제가 모아봤는데요. 이거는 우리 세연 PD님이 주신 선물인데 이거 진짜 신박했어, 그죠 오빠?
음,
이거는 일단은 <laughs> 안쪽에 USB예요. USB도 되게 예쁜 USB인데 여기 보면 넘버원 쇼호스트 김소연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컨텐츠는 너무너무 신박하게도 제가 유튜브를 최근에 다시 또 경단일기를 시작했는데 거기에 들어갈 인트로를 하나 제작을 해주셨어요. 근데 제가 아직까지는 유튜브를 휴대폰으로 또 그냥 설렁설렁 이렇게 편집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조화롭게 쓸지는 조금 더 고민하고 콧물나 <laughs> 조금 더 쓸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앞으로 미래의 유튜버가 될, 아니 이미 유튜버지만 미래 스타 유튜버가 될 저에게 아주 고마운 선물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콧물 좀 닦고 올게.
음.
자, 이거는 후가 그려져 있어요. 누가 줬을까요? 이거는 소연님 이렇게 카드가 적혀져 있는데 일단 어떤 제품인지 한번 <laughs> 카드보다 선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누가 줬는지 알겠어요. 이거는 토니모리에서 레드 Hot 컬러 그리고 레드 쇼킹 컬러. 이게 뭐냐면 예전에 이거는 가람님 거 같아요. 가람 PD님이 나 방송 전에 빌려준 립이 이건데 내가 발라보니까 너무 좋다 그랬거든? 그런데 그거를 기억을 하고 오늘 선물을 주신 것 같아요. 진짜 네, 우와. 근데 가람님이 이 영상 보면 안 되는 게 사실 내가 발라보고 좋아서 이거 하나 샀거든. 내 돈 주고. <laughs> 어딨냐면 봐, 기다려봐. <laughs> 사실 오늘 방송 때도 가져갔었는데 제 가람. 아, 요거. 다행히 저는 작은 용량이지만 이 레드 Hot 컬러를 제가 또 가람님 거 발라보고 좋아서 샀는데 어쩜 이렇게 또 야무지게 두 개를 챙겨줬는지. 요거는 호주 가서 아꼈다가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편지 길게도 썼어. 무려 2장입니다.
오.
다른 건 프라이빗한 얘기고 이 얘기를 읽어보겠습니다. 사실 며칠 전에 같이 술을 먹었던 PD인데 그날 너무 쑥스러워서 말하지 못했지만 저에게는, 이게 뭐냐면 내가 이제 마지막 술 마시는 거니까 나 이렇게 이 장점에 대해서 하나씩 말하라고 했었거든.
단점은 아니고 장점만? 오케이.
단점은 듣고 싶지 않다.
<laughs>
그랬는데 그날 되게 이렇게 삐죽삐죽 되는 거야. 근데 그날 너무 쑥스러워서 말하지 못했지만 저에게는 제일 믿음직스럽고 어떡해. 제일 믿음직스럽고 의지가 많이 되는 출연자였어요. 색종이 같달까? 종이 접는 대로 만들어지는? 크크크. 오라방이 아닌 더 좋은 라이브 방송이면 좋았을 거라고 생각되면서도 오라방이었기에 우리가 더 돈독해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합니다. 라고 했네요. 아우. 이거 유튜브 올릴 수 있을까? 아무튼 가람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응.
그리고 이거는 우리 현정 작가님이 줬던 것 같습니다. 짠! 요거는 귀여운 고양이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데요. 휴. 내 가방 좀 치우자. 오! 뭐게, 오빠? 2021 캘린더. 이거는 근데 내 생각에는 걸어놓는 캘린더라서 우리 이거 가져와서 걸어놓으면 되겠다. 그리고 현정님이 편지도. 다들 이렇게 감성 있게 편지도 예쁜 거야. 예쁘지? <laughs> 작가님은 사실 내가 초창기 때부터 시작한 분은 아닌데 우리가 닥터포헤어라는 방송으로 같이 시작했거든? 근데 그 얘기를 써주셨네. 그리고 호주 너무 감성적이야. 호주는 사계절이 뚜렷하지 않잖아. 근데 이거는 한국의 사계절을 담은 캘린더래. 그래서 이 집 어딘가에 이 달력을 걸고 한국의 풍경들을 떠올리면서 요게 또 수익금이 유기견한테 <laughs> 도움이 된다고 내 이름으로 기부를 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이 따뜻한 마음. 이 사람들 성격이 다 드러나요. 그러면서 경단일기를 잘 구독하겠다고 합니다. 아마 이 영상도 보고 있겠죠? 고맙습니다, 현정미. 그리고 이건 뭐죠?
아, 우리 보설 작가님. 저를 처음 컨택한 서문보설 작가님, 오빠도 알지? 보설 작가님은 남친보다 더 미련이 남는데 나한테.
이 작가님이 그 처음으로 모바일 세계로
나를 인도하신.
인도해주신 작가님이네.
오늘 방송도 늘 그랬던 것처럼 잘해달래. 고맙네. 그리고 편지가 무더기로 있어요. 아, 이분들도 롤링페이퍼처럼 썼구만. 연도, 연도. 이분이 뭐냐면 아까 우리 결혼식 때도 사진도 찍어주시고 오늘 나 필름 카메라로 찍어줬던. 내가 참 좋아하는 분인데 평소에 좋아한다고 말을 잘 못했네. 이상하잖아? 이성한테 좋아한다고 하면 <laughs> 오해하실 수 있으니까. To 경단녀. 갑자기 호주를 가신다니 부러우면서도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나 지금 속눈썹 떨어졌니 이거? 아니야? 그렇지만 인생은 알 수 없는 미래를 향한 선택의 연속이지 않겠습니까? 호주의 라이브커머스 시장을 개척하시길 희망하며 펜이 안 나와서 여기까지 씁니다. <laughs> 그리고 진짜 안 나오는 펜으로 Keep in touch. <laughs> Keep in touch는 안 나와 이제 펜이. 정말 연도스럽네. 그리고 도일님, 이분은 새신랑이 되시는 분이야. 다들 내가 호주 라이브, 잼라이브에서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어렵고 힘든 일이 많았는데 항상 웃으면서 함께 일해줘서 고맙습니다. Good luck 해주셨어. 새신랑님 화이팅! 결혼하면 너무너무 좋을 겁니다.
아, 너무 좋아요.
기계인 줄. 그리고 우리 부드래곤, 오늘 나랑 점심 식사를 같이 한 피디님인데 이분이 또 굉장히 진국이셔. 이렇게 써주셨어. 소연님이라고 썼다가 뒤늦게 앞에 잼라이브 여신을 붙이신 것 같아. <laughs> 뒤늦게 붙인 자국. 편지는 처음 쓰네요. 왜 이렇게 종이가 크죠?
이분은 그 셀렉뷰티라는 프로그램을 이제 같이 했던 피디님인데 되게 빈말 안 하시고 되게 시니컬한 분이야. 근데 그래서 내가 또 좋아하는 면이 있는 분인데 그분이 붙잡고 싶을 정도로 아쉽지만 너무너무 호주에서 즐겁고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시 여행할 수 있게 되면 다음 여행지는 호주로 오신대. 응, 그렇대. 그분 웃긴 게 이거 나 방송할 때 쓰셨나봐. 진심으로 마지막까지 밥솥을 여닫는 모습이 너무 재밌네요. <laughs> 맞습니다. 이게 마지막으로 선물이 하나 있어.
음.
보자기에 이렇게 쌓여있는 선물이고, 뭘까? 뭘 것 같아, 오빠?
경단일 것 같아.
헉!
왠지.
오빠 천재야?
느낌상 그래.
내가 먼저 볼게.
응. 뭔가 전통 떡 이런 느낌일 것 같지 않아?
오빠 천재야?
그지?
잠깐만.
아닌가?
이렇게 생겼고.
응.
<laughs> 뭔지 알아?
뭔데?
양갱. <laughs> 이거는 잠깐만, 누가 준 걸까? 이거는 양갱은 내가 볼 때 우리 보설 작가님 편지가 다른 분들이랑 다른 거 보면 보설님이 같이 주신 것 같은데, 이제 우리 옆방송이 되게 기억에 남으셨다고 하는데 비슷한 거 주셨네?
아, 어,
역시 선생님들은 특별해.
응.
<laughs> 누가 양갱을 선물로 줘. 이거 우리 찍고 나서 하나 먹어보자.
그래?
이렇게 또 이거 보면 또 엄청 놀리겠구만. 이렇게 우리 스태프분들의 선물 뭐라고 하지? 개봉식? 선물 언박싱이 있었습니다. 네. 제가 조금 더 잘 했어야 되는데 평상시에 그런 거에 대한 아쉬움이 좀 남네요. 사실 아까 방송 끝나고 막 이제 피디님이 또 이렇게 찍어줬어. 근데 이제 마지막 소감을 얘기하라는데 쑥스럽기도 하고 그 자리에서 뭐 이제 막 뭐 무슨 말에 약간 실감도 안 나고 그래가지고 그냥 막 이렇게 대충 이렇게 하니까 나한테 너무 진부하다고 싫다고 했는데 지금 너무너무 하고 싶은 말에 계속 눈물이 나. 하고 싶은 말은 오빠도 알겠지만 내가 그 티비홈쇼핑 하다가 이제 나와서 또 정말 새로운 일을 하게 됐는데 그 너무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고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해서 쇼호스트로서의 자존감을 되게 높일 수 있었던 시간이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정말 내가 가진 능력보다 더 많은 것들을 이렇게 끌어내 주셔서 되게 감사했던 시간이었고, 그게 앞으로 내가 앞으로 뭘 하던 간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laughs> 시간인 것 같아. 미쳤나봐, 왜 이래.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진짜 좀 많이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렇게 이렇게 정말 내가 이거 가는 게 뭐라고 이렇게 올 때도 환대를 받았고 내가 결혼이나 뭐 좋은 일이 생길 때도 늘 축하를 받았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호주로 떠날 때도 배웅 인사를 너무너무 근사하게 해주셔서 너무 진짜 정말 큰 기쁨이고 행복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 이거 약간 쑥스러워서 못 올릴 것 같아. 아무튼 다시 한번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온전히 여러분들, 우리 잼라이브 식구들만을 위한 영상인데 나 지금 콧물도 너무 많이 나고 더럽지. 아, 그리고 오늘 방송 때 휴지 좀. 진짜 최악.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또 오빠도 아는 유진이 쇼호스트 리코 방송하면서 잼라이브에서 만났던 친구인데, 오늘 유진이가 또 끝까지 의리 있게 자기 오늘 하루 종일 방송 끝나고 바빴는데 상수까지 또 마지막 스튜디오에 와줬어요. 그리고 되게 허겁지겁 왔는데 사실은 일바로 와준 거거든. 그래서 되게 고맙더라고.
그래서 유진이한테도 고맙다라는 말 마지막으로 남기면서 오늘 영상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더럽고 지저분한 <laughs> 영상이었지만 <laughs> 뭐 나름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사실 오늘 하루 종일 그 마지막 방송을 기념하는 영상을 찍었는데 오늘 또 끝나면서 파티하면서 피디님들이 찍어준 영상까지 취합해서 한꺼번에 올리려면 그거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이 영상 먼저 빠르게 편집해서 올리고 그건 추후에 다시 기념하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김자매 경단일기는 여기서 끝!